당신은 아제로스 전역에서 용기와 정의를 추구하는 왕국들의 연합인 고결한 얼라이언스의 병사입니다. 미지의 섬을 탐험하기 위해 파견되었던 얼라이언스 원정대가 최근 실종됐습니다. 당신은 용감한 신병으로서 구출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스톰윈드에서 출항했습니다. 사라진 원정대원을 찾아 이들을 고향으로 데려와야 합니다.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신병, 앞으로 나와보게. 섬이 가까워지는군. 우리에겐 완수할 임무가 있네. 멋대로 모두가 최상의 상태를 유지해야 임무를 완수할 수 있네. 실력을 보여주게. 좋아, 다음은... 어, 이상하군. 비가 올 거란 예측은 없었는데. 조심하게. 모두의 목숨이 달려있는 콜이 남은 훈련을 도와줄 걸세. 난 이 폭풍에 대해 조타수와 얘기해봐야겠어.
머지않아 원정대를 구할 수 있을 겁니다. 계속 활약해 주십시오. 대련 위치로 이동하시죠. 선공은 양보해 드리겠습니다. 무엇이든 돕겠습니다. 상대방에게서 도망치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물론 언제나 적을 아, 항복하겠습니다. 뭐 그 솜씨면 섬에서 뭐가 튀어나오든 문제 없으실 겁니다. 병사 콜, 임무 보고합니다. 얼라이언스를 위하여. 대장님, 이 폭풍을 오래 견딜 수는 없습니다.
모두 갑판 아래로! 실종된 원정대를 찾아낼 걸세. 멋대로 자리...
얼 신병, 다행이군. 다친 데는 없나? 조심. 멀록은 뭉치면 위험한 녀석들이네. 보급품을 회수하되 한 번에 너무 많이 상대하진 말게.
대상이 없습니다.
우리에겐 완수할 임무가 있네. 경계를 늦추지 말게. 멋대로 자리를 이탈하진 말게. 조심하게. 모두의 목숨이 달려있네.
걱정 마세요. 다른 대원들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런 폭풍은 태어나 처음 봤어.
폭풍 한번 지독하구먼. 먼저 온 배도 휘말렸을 테지.
실종된 원정대를 찾아낼 걸세. 경계를 늦추지 말게. 멋대로 자리를 이탈하진 말게. 너희 셋은 원정대의 흔적을 찾아 섬을 수색하도록. 신병, 자네는 나와 함께 앞쪽을 정찰하세.
너무 배고파.
알라리아!
얼라이언스는 누구도 버리지 않네. 경...
헨리는 그대가 올 거라 했죠.
물론이지. 헨리는 내 아들이다. 헨리가 얼라이언스의 병사라는 것이 중요하지. 우린 누구도 버리지 않네.
가시멧돼지들이 습격했습니다.
배부터 채우게, 알라리아. 기력을 회복해야 해. 실종된 원정대를 찾아낼 걸세. 조심하게. 모두의 목숨이 달려있네. 신병, 가시멧돼지는 멀록보다 훨씬 위험하다네. 철저히 대비해야 할 걸세. 좋아. 어디 실력 좀 볼까? 우리에겐 완수할 임무가 있네. 좋아. 얼음 화살은 적의 이동 속도를 감소시키지. 가까이 접근할 때까지 계속 시전하게. 화염장렬은 즉시 시전할 수 있네. 잘했네. 즉시 시전되는 화염장렬은 근거리에서 사용하기에 완벽한 주문이라네. 다시 연습해보세나. 얼라이언스는 누구도 버리지 않네. 얼음 화살을 계속 사용해 상대방의 접근을 차단하게. 화염 슬슬 감을 잡아가는 것 같군. 가시 멧돼지와 싸우기 전에 한 번만 더 해보세. 실종된 원정대를 찾아낼 적과의 거리를 유지하면서 얼음 화살로 공격하도록. 좋아. 그 정도면 가시 멧돼지와 싸워도 되겠어. 동지들을 구출하러 가세.
우리에겐 완수할 임무가 있네. 멋대로 자리를 이탈하진 말게.
반갑습니다. 빛이 함께하기.
우린 북쪽에서 다른 이들과 합류할 걸세. 알라리아, 진군하기 전 기력을 회복해두게. 얼라이언스의 그 누구도 저버린 적 없네. 아들 또한 마찬가지일 거고.
이쪽이요. 가시멧 돼지들이 일종의 의식을 행하고 있어. 무엇이 필요하오? 사냥은 계속돼요. 고개를 높이 드시오. 흔들림 없이 조준하길. 사냥은 계속돼요.
이동하세. 아들은 저 괴물들 손에 있을 걸세.
헨리, 못 보긴 했지만 분명 살아있을 거요.
나도 아네. 어떤 역경도 이겨내도록 키웠으니.
가시가 널 덮칠 것이다. 가시대장께서 네 죽음을 원하신다.
새 제물이다. 의식에 바칠 제물이. 아.
침입자들, 다음 제물은 니놈들이다!
얼라이언스가 구하러 올 줄 알았어요. 이만 빠져나가지요. 게릭 대장님이시군요. 헨리의 어머니. 구하러 와주실 거라 몇 번을 얘기하던지.
그래, 왔고 말고. 남은 원정대는 어디에 있나?
기계 잘 모르겠지만 알아낼 방법은 있어요. 쉬엄쉬엄 하세요. 표본은 항상 채취하시고요.
듣고 있어. 흔들림 없이 조준하기.
오거들에게 과학의 힘을 보여주죠. 재밌는 물건들 제 정찰 로봇 오천을 축소해서 몰래 가져왔거든요. 이제 원래 크기로 돌려놓으면 아이, 너무 커졌다. 살짝만 조정하면 됐다. 딱 맞네요. 한번 써보세요. 응답하세요. 정찰 로봇 오천의 카메라가 제대로 작동하는 것 같군요.
카메라가 있다고? 그러면 저기 올라가야 할 이유가 있나?
만일을 대비해서지요. 장치가 망가지기라도 하면 아무것도 못 볼 거 아니에요. 물론 그런 불상사가 일어날 확률은 희박하지만요. 그냥 너무 흔들지만 마세요.
쉿! 뭔가 보이는군.
네 영혼을 취하고 용을 되살릴 거다.
얼라이언스의 막강한 힘이 니놈들을 쓸어버릴 것이다.
하, 그 따위는 우리 용이 박살낼 거다. 다른 의식을 살펴봐야겠군. 네 최후의 순간을 즐겨라.
죽은 용을 부활시키고 있다고요? 그런 걸 어떻게 상대하지요?
의식을 막아야 하네. 저 언데드 무리를 돌파하기엔 병력이 모자랄 텐데.
아니면 과학의 힘을 빌리죠. 크기 조정기로 주변 멧돼지를 크게 키워서 괴물들을 납작하게 짓밟는 거예요.
달리 선택지가 없군. 아들의 목숨이 걸린 일이네.
강령술은 과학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요. 어떻게 됐는지 알려주세요. 쉬엄쉬엄 하세요. 거대 멧돼지 한 마리 갑니다. 이제 크기 조정기를 보정하면, 아, 이런 작아졌잖아. 보자, 요 눈금을 돌리면 좋아, 이제 써보세요. 아, 이러면 못 쓰는데. 자, 다시 해봐요. 만세! 거대 멧돼지 완성! <laughs> 대장님께 보고하러 가지요.
얼라이언스는 누구도 버리지 않네. 경계를 늦추지 말게. 조심하게. 모자 병력은 우리가 처리하지. 남은 인원은 길이 확보되는 대로 전진해 야영지를 설치하게. 짓밟으란 명령을 내리게.
어머니, 구해주실 줄 알았습니다.
멧돼지가 반응하는군. 버텨보게, 신병. 언데드가 처리됐네. 강령술사를 끝장내고 아들을 구출하세나. 꼴 좋군. 헨리를 살피러 가세.
어머니, 죄송합니다. 오거와 맞서 싸우려 했지만 놈들이 너무 강했습니다.
헨리, 실수는 실수일 뿐이라고 말하지 않았느냐. 자, 게릭 병사, 상황을 전부 보고하도록.
최선을 다해 돕겠습니다. 오, 알겠습니다, 어머니. 아니, 게릭 대장님. 오거들이 강령술로 용을 부활시키고 있습니다. 놈들의 암흑 마법에 우리 같은 재물이 필요한 모양입니다. 곧 의식을 거행해서 의식이 시작됐군요. 녀석들이 모아둔 생명력으로 용을 부활시키려 합니다.
그렇다면 서둘러야겠군. 신병, 게릭 병사, 얼라이언스는 재앙 앞에서도 절대 희망을 버리지 않네. 오거가 의식을 끝마치기 전에 막아야 하네. 출발하지.
의식을 멈추기 전까지 쉴 순 없네. 멋대로 자리를 이탈하진 말게.
편안한 여행 되세요.
함께라면 극복해낼 수 있네. 경계를 늦추지 말게.